따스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이 공존하는 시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 공동체의 귀한 소식을 담은 위클리 뉴스 지금 시작할게요. 그리스도인의 두 번째 생일, 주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세례 입교식이 오는 십일월 십칠일 사부 예배 때 진행됩니다. 본교회에 등록한 지 육 개월 이상이 되신 분들이 신청 가능하며 세례 교육과 세례 문답이 다음과 같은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십일월 육일까지 사무실에서 신청 가능하니 잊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이 누리는 배움의 즐거움이 주변 환경의 어려움으로 끊기지 않도록 교육으로 봉사하실 선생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수학으로 두세 명의 학생을 그룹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조금의 시간과 학생들을 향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니 자세한 문의는 김유성 형제에게 해주세요. 주일 아침을 거룩하게 시작하는 방법. 금융사역부에서 찬양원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릴 부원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드려지는 이 예배에 함께하길 소망하신다면 송호진 형제에게 문의해주세요. 교회 장소를 사용하신 후 깔끔하게 뒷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기도회가 본당에서 오백오십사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벌써 십일월이 되는데요. 빠르게 변하는 계절 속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잘 귀 기울이고 계신가요? 우리에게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